그거를 항상 기본 디폴트 값으로 잡고 생각을 하는 거지. 아, 호가창이 빠르고 돌파가 나오는 시점에 대해서 나는 태어날 때부터 응애 응애 하면서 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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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전자 삼전 삼전 하고 태어난 사람은 없어. 이거를 그냥 계속 봤을 뿐이야. 보면 볼수록 돈이 되는 얘기라니까. 타점일지. 그전에는 트레이딩 하나도 없었잖아요. 뭘 찾으려고 막 하지 마시고 그대로 보세요. 그대로 느끼면서. 그대로 보세요. 자, 5,000원을 목전에 두고 지금 계속 말씀드리지만 하나, 둘, 셋, 네 번 실패하고 다시 한 번 더 도전 가자 하는 분위기일 거 아니에요. 그리고 온갖 그 기술적 지표, 삼각수렴이니 어쩌니 막 선 다 그어가면서 막 버티고 있다 버티고 있다 막 이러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거 다 필요 없죠. 그래서 개미털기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보는 걸 다 털어버린다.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그러면서 매도 호가창의 물량이 쌓이면서 다시 한번, 그리고 매수 호가창도 막 돌파, 붙겠죠 여기에. 기술적 분석으로 막 삼각수렴이니 어쩌니 하면서 막 가자 하면서 막 매수 주문 넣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막 매수 주문 넣고 있을 거 아니야? 응? 그리고 내 거 제발 체결시켜줘 체결시켜줘 하면서 막 그러면서 이제 또 매도 호가는 뚫리면 쌓이고, 그죠? 뚫리면 쌓이고. 한번 느껴보세요. 힘을. 이걸로도 충분히 느껴져요, 여러분들. 4,970원. 그러면서 물량 톡톡톡톡 나오면서 호가가 밀리죠. 그리고 아래에 받쳐져 있던 걸 체결이 돼버리죠. 그리고 매도가 쌓이죠, 지금. 4,900원, 4,895원. 그죠? 살짝 톡 가져가는 흐름도 나오고. 그러면 힘의 균형이 돌파 직전이었다가 갑자기 매도세로 바뀌고 있잖아요. 그죠? 갑자기 매도세로 바뀌잖아요, 지금. 갑자기. 그죠? 여기 이렇게 당겨 놓고 볼게요. 그러면서 돌파하겠다고 산 사람들은 밑으로 던지고 있을 테고, 그죠? 고점에 물려있던 물량도 아, 이제 돌파 못하는구나, 고점 찍혔구나 하면서 매도가 나오잖아. 그죠? 근데 항상 뭐 이런 자리에서는 심리가 겹쳐요. 심리가 겹쳐. 뭐냐면 이걸 기다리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이해가시나요?
같은 종목에서 트레이딩을 해도 누구는 수익을 내고 누구는 손실이 나잖아요. 그 종목이 상한가를 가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laughs> 손실이 나고 있는 거예요. 이 종목 안에서. 안다, 안다? 안다? 그래, 표현하기 쉽게 안다라고 표현을 합시다. 아는 사람들은 이것을 기다리고 있거나 오히려 추가 매수의 기회로 삼는 거예요. 그렇죠. 누군가는 손절, 고점 물려서 손절, 방금 전에 붙었다가 손절, 이 심리가 굉장히 겹치는 구간이에요. 근데 누구는 기다렸다가 슬슬 분할 매수 잡고 있는 거예요. 자, 호가창이 뭐라 해야 되나? 팽팽한 흐름에서 지금 얄궂게 바뀌잖아. 얄궂게. 아, 막 당장이라도 막 더 급락할 것 같고, 아, 뭐야, 이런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약간 좀 가벼운 느낌? 그런 거 느끼세요? 약간 그러면서 약간 공포도 느껴지는? 약간 공포도 느껴지고. 좋아요 수가 얼마 안 되네. 시청하시는 분에 비해. 아니면 꺼버린다 진짜. 집에 갈 거야. 킬까 말까 하다가 켰어요. <laughs> 좋아요 상한가는 가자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응? <laughs> 그죠? 그러다가 살짝 지금 호가가 안정되고 있는, 살짝 방금 전에 한 2, 3분 전보다는, 2, 3분, 4분 캔들 전보다는, 그죠? 요 캔들이 출현할 시점보다는 비교적 안정적이다가도 다시 또 얄팍해지는 느낌도 들고 이런 이 반복, 그러니까 공포를 준단 말이야. 당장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은 그런 공포, 언제든지 떨어질 것 같은, 급락할 것 같은 공포를 준단 말이야. 공포를. 그러면서 보면은 삼영이란 종목이 그렇게 막 시총이 높은 종목도 아니고요. 그죠? 근데 시총이 높은 종목이 아닌데 이상하리만치 강한 흐름이 나올 때는 호가가 빵빵하단 말이에요. 응? 이상하리만치 칠 때는 주가가 쭉쭉 상승할 때는 이상하리만치 호가가 빠방하게 붙는단 말이야. 붙어 있단 말이야. 왜 그럴까? 어? 얘네들이 만들어서 그렇죠. 만들어서. 응? 아무튼 지금 개미털기 구간입니다. 네.
이거를 역이용하는 트레이딩이 있는 거예요. 그게 센 눌림입니다. 네. 이게 앞에서도 나오고 뒤에서도 나와요. 네. 이 현상, 물론 이것만 가지고 하는 건 아니고 강의에서 나오는 중요 핵심 포인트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현상까지 읽어내고 판단이 들고 그러면 아! 중요한 구간을 잡네? 라는 게 보이면 더 베팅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4,800, 4,900, 4,890원 흐름 한번 잘 보세요. 분할 매수가 왜 필요한지 아시겠죠? 이건 시총이 가벼워서 더 그런 것이고요. 시총이 가벼워서 더 그런 것이고, 그죠? 호가 계속 변하는 건 봐보세요. 시총이 가볍기 때문에 더 그런 것이고요. 그리고 호가를 좀 이렇게 무너뜨려 놓거나 혹은 특정 물량을 몇몇 가격대의 일부만 그렇게 툭툭 박혀 있고 중간중간이 제법 비어 있으면요, 시각적으로도 공포를 줍니다. 이게 중간이 가볍게 느껴지잖아요. 그게 당장이라도 다 무너지고 진짜 급락할 것 같은 시각적인 효과도 있는 거예요. 얘네들이 노리는 거예요. 중간중간에 나오는 물량도 물량이고 호가 깨지는 것도 있고 차트적인 부분도 있고 그리고 호가에서 풍기는 그런 공포도 있는 거예요. 네. 호가에서 풍기는 그런 공포. 근데 이제 그렇다고 이제 호가를 아예 안 보면 되지 않냐? 그거는 아니에요. 그거는 뭐냐면 아, 그런 거를 만들고 이게 개미털기 구간이고 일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들. 아니면 이런 현상이 나오고 중간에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순간적으로 툭툭 밀리는, 가볍게 툭툭 밀리는 모습들을 보여주면 어떤 자리석은 심리적으로 못 잡게 돼요. 못 잡게 만드는 효과가 있단 말이에요. 오히려 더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게 되는 효과도 있고, 얘네들은 그런 걸 다 잡고 가는 겁니다. 잡고. 이 지금 해당 구간에서도 지금 봐봐요. 계속 차트 하나만 맹신해 버리면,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나, 캔들, 차트에서도 되게 쬐끄만 거, 캔들, 뭐 캔들 지지, 뭐 예를 들면 뭐 캔들 고가 돌파, 캔들 막 뭐 그런 것들. 그래 버리면 이게 살짝씩 톡톡 깨는 흐름, 그리고 뭐 삼각수렴, 뭐 이런 걸 너무 맹신해, 이것도 삼각수렴이었잖아요. 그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것도 삼각수렴이었죠. 근데 삼각수렴을 기술적 지표를 깨는 구간이 생긴단 말이에요, 필연적으로. 그러면 이제 단순 기술적 지표로만 보면 이거 하방이탈이에요. 가야 돼, 방향이. 근데 안 간단 말이에요. 별수 없이라는 것보다는 조금 더 다운 시킬 수도 있고, 그리고 호가를, 특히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들은, 이 사명이 시가총액이 작잖아요. 소형주잖아요. 그죠? 작은 종목들은 비어있기 때문에 굳이 막 티나게 막 잡을 필요는 없지, 최대한. 분할로 툭툭, 그리고 더 싸게 잡을 수 있는데 툭툭 밀리니까 툭툭, 툭툭. 그리고 이 현상을 보면서 추가 매수, 추가 매수, 추가 매수, 추가 매수. 지금도 중간중간에 보면 투두둑 투두둑 손절 물량 나오잖아요. 투두둑 투두둑. 응? 투두둑 투두둑. 지금 그 일련의 과정이 한 10여 분 동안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투두둑 투두둑. 타점일지. 그전에는 트레이딩 하나도 없었잖아요. 그죠? 오히려 못 잡아. 또 고점 찍힐까봐. 근데 이런 현상을 인지를 하고 인식하고 알고 있으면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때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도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항상 그게 중요해요. 지금 right now가 아니어도 돼. 응? 쓸데없이 이상한 물타기를 통해서 비중 베팅을 하니까 종목이 안 가면 손절이 크게 나가는 거예요. 응? 단순히 차트만 보고, 아, 이런 곡선을 그릴 때는 아, 개미털기구나 이러면 멀은 거야. 아, 또 이렇게 사람은 자기 기준으로 이해를 하거든요. 그러면 안 되고 제가 하는 말을 있는 그대로 생각을 해보세요. 또 이거 또 기술적 분석 맹신하는 사람은 아, 오, 아, 이거 삼각수렴 하방이탈 나올 때 개미털기 하는 거, 이거 이런 모습일 때 잡으면 이게 반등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한다니까? 그게 아니야. 그게 땡!
응? 땡! 응? 땡! 응? 그게 아니야. 이날에 제가 항상 반복적으로 얘기하는 거를 그거를 항상 기본 디폴트 값으로 잡고 생각을 하라는 거지. 마치 그런 거지. 기타를 처음 배우는데 기본 스트로크를 못 하는데 기타 잘 치는 사람처럼 막 이빨로 물어뜯고 하고 싶어. 그래서 이빨로 기타 줄만 물어뜯어. 그런다고 기타 연주가 되냐고. 응? 스트로크가 먼저고, 응? 왼손으로 코드 잡는 게 우선이고, 그 다음에 스트로크. 이게 자율적으로 돼야 이빨로 물어뜯을 거 아니야. 알고 차트를 보는 것과 그냥 단순히 차트를 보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어요.
이장신님 구독하신 만큼 성공 트레이딩을 기원합니다.
이것, 네, 어서 오세요. 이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겪으면 차트를 보면서 그런 흔들기 과정이라는 게 느껴져. 차트에 찍혀 있잖아. 그죠? 제가 이 구간을 한 번 더 복기를 해본 이유가 뭐겠어요? 더 자세히 보려고 했겠지. 그죠? 이 과정에서 털렸건, 이 과정에서 털렸건, 이 과정에서 털렸건, 뭘 하던 간에, 이 뒤에 한 번 더 올라오면 못 잡아요. 사람 심리가. 안 털렸더라도 모르고 있으면 못 잡아. 사람 심리가. 앞에서 고가, 봐봐. 고가 돌파하는 듯, 돌파하는 듯, 돌파하는 듯, 돌파하는 듯, 돌파를 못하면 사람 심리가 대부분 못 잡는다고 또. 그리고 거기서도 둘 중 하나야. 다이렉트로 겁나 빨리 가서 못 잡게 만들던지, 그 안에서도 잠깐 찰나의 순간에도 흔들어 제끼면서 못 잡게 하든지, 아니면 잡았다가도 털게 하든지, 또 손절하게 하든지, 이 두 가지 스탠스를 잡고 또 흔든단 말이야. 응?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그 반복이야, 반복 계속. 특히 주도주는. 왜냐면 주도주는 주가가 당일날 최소한 작살은 나지 않잖아요. 장중에 파동을 계속 만들잖아. 파동을 만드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응? 지금은 한번 강하게 또 돌파가 나오죠. 지금은 이 과정에서 요런 시간을 가졌지만 그전에는 요런 시간, 요런 시간 똑같은 거야. 결국에는 시간의 차이일 뿐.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응?
근데 막상 또 이렇게 돼버리면 요 이후에도 또 흔들어 제꼈잖아요. 그죠? 그 과정에서 또 못 잡아. 아니면 잡았다가도 또 손절 나가거나. 응? 못 잡아. 그게 이미 심리적으로도 학습을 장중에 시켜놓고요. 이해되시나요, 여러분들? 이해되세요? 이 과정을 통해서 심리적으로 이 종목을 트레이딩 했거나 아니면 이 종목을 지켜보고 있거나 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심리를 흔들어 놓는다고. 응? 대부분의 심리를. 학습을 시켜놔. 갈 때 가더라도. 갈 때 가더라도 담배 한 대는 괜찮잖아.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처음엔 몰라. 누구는 태어나자마자 응예 응예 하면서 막, 아, 나는 태어나자마자 호가창에 개미털기 역이용하는 방법을 알았다. 혹은 아, 호가창이 빠르고 돌파가 나오는 시점에 대해서 나는 태어날 때부터 응예 응예 하면서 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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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전자 삼전 삼전 하고 태어난 사람은 없어. 이거를 그냥 계속 봤을 뿐이야. 지금도 여러분들 보고 있잖아요. 나도 보고 있고, 나는 아까 봐놓고 또 보고 있고. 이거는 보면 볼수록 돈이 되는 얘기라니까. 응? 응? 당연히 어려운 거야. 쉬운 건 없어요. 주식 트레이딩 하면서 쉬운 게 어딨어. 나도 어려워요. 어? 쉬운 건 없어. 대신에 익숙해질 수는 있다. 비교적. 응? 단순히 어려워요, 무서워요 라는 시점을 빨리 벗어나야 돼. 그러려면 익숙해져야 돼. 익숙해져야 돼. 어? 마치 자전거 타는 연습하는 거랑 똑같아. 처음에 자전거를 못 탈 때는 넘어질까봐 무서워서 자기가 막 손 흔들잖아. 팔 흔들잖아. 알고 나면 별거 아니고 평생 몸에 이거. 10년 동안 자전거 안 타다가도 10년 만에 다시 타도 처음 한 번만 딱 밟고 잡으면은 바로 또 타요. 왜냐면 익숙해져서 타는 법을 알아서 몸이 기억을 하는 거예요.
정민남님 구독 감사합니다.
I like it how I rock it from behind. I know you're stranger, how you taking all my time. Left, right, yeah, you take it all night. Take it, baby, baby, I ain't scared to take it. Oh, and maybe when I take it all, I feel it coming down to.